안녕하세요. 디자이너 로드맵 하라티비의 하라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알아봤던 디자이너 혹시 기억하시나요? 아름답고 독특한 디자인으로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던 필립 스탁이었죠. 아직 영상을 보지 않으셨다면 아래 설명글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브라운사의 수석 디자이너이자 군더더기가 없는 제품, 그 본질에 집중하는 디자인의 미니멀리즘을 실현한 전설적인 산업 디자이너 디터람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터람스는 천구백삼십이 년 독일의 비스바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디자인에 가장 영향력을 미친 사람은 목수 기능장이었던 할아버지였는데요. 그는 십 대 초반부터 할아버지의 작업장을 자주 찾았고 혼자 손으로 가구를 만드는 전통적 장인이었던 할아버지에게서 목공 기술을 배웠습니다. 디자인에 대한 태도와 재능은 그때부터 환경으로부터 서서히 스미듯 그렇게 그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당시에도 꾸밈없이 단순한 것을 좋아했다고 해요. 디터람스가 청소년기를 보냈던 그 시기에 독일은 나치 정부의 지배 아래 있었지만 바우하우스의 영향으로 새로운 시대를 위한 새로운 건축과 디자인을 추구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을 치르던 당시 독일인들은 모더니즘에 대한 욕구는 필연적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시절에 그 시기의 대학에서 건축과 인테리어, 디자인 공부를 한 디터람스는 졸업 후 이 년 동안 오토아펠 건축회사에서 일하며 독일의 미국 영사관 건축 작업을 통해서 모더니즘을 실제 작업으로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천구백오십오 년 브라운사는 바우하우스의 정신을 계승한 울름조형대학과의 협업을 진행했습니다. 당시 한창 떠오르기 시작하던 모던한 인테리어 및 가구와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제품을 구상 중이었던 거죠. 디터람스는 이런 그에게 반해 즉시 입사를 결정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인테리어 디자이너로서 브라운에 합류했지만 이듬해부터 본격적으로 제품 디자인을 시작하게 됩니다. 미니멀한 스타일을 선호하는 디터람스는 제품을 깔끔하고 아름답게 디자인하기 시작하였고, 그렇게 하나둘 브라운사의 제품을 바꿔가던 그의 디자인은 이후 브라운의 현대적인 이미지를 형성하는 근간이 되었죠. 그러다 천구백육십일 년 브라운 수석 디자이너가 되면서 브라운사의 모든 제품들이 하나씩 탈바꿈하게 됩니다. 기능적인 혁신성과 시각적인 단순함을 접목시킨 디터람스 스타일을 만들어냄으로써 미스터 브라운이라 불리우며 유명세와 함께 큰 명성을 얻었습니다. 이 시기에 디터람스는 디자인 역사에 길이 남을 만한 제품을 선보이는데요.
레코드 플레이어 에스케이 포, 고화질 슬라이드 프로젝트 D 시리즈 등과 같은 제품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브라운, 그곳에서 사십여 년 동안 몸담으며 기업의 디자인 언어를 구축한 디터람스. 저는 그의 디자인의 힘은 제품의 기능에 대한 뛰어난 해석과 어떤 실내에도 어울릴 만한 정갈한 형태, 그리고 그 안에 녹아있는 아름다운 비례의 미로 디터람스가 디자인한 제품은 어느 곳에서든 한 곳에 모아뒀을 때 하나로 어우러지며 일관된 흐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로지 합리적인 제품을 만드는 데 관심이 있었으며 이런 생각을 디자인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것에서 구현하고 싶어 했다고 합니다. 이를 요란하지 않게 조용한 방식으로 해낸 것은 아닐는지요. 디터람스, 그의 기본적 원칙 중 하나가 간단함으로 회귀하는 것이었습니다. 간단하다는 것은 서로 다른 환경에 잘 어울리게 된다는 것을 뜻하죠. 좋은 디자인 역시 눈에 띄지 않다가 필요할 때 비로소 그 존재를 드러내는 것이지요. 모든 것을 고려했을 때 디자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절제입니다. 그의 말에서도 느낄 수 있듯 미니멀함은 그의 디자인의 본질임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디터람스의 디자인은 그 당시의 소비자들의 마음뿐만 아니라 시선을 사로잡고 삶 깊숙이 파고들었죠. 이러한 디자인의 정신은 차별화와 독창성을 주장하는 제품의 홍수 속에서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제품의 본질에 대한 충실한 디자인을 제시하였어요. 이는 생활문화의 최소한의 단순함을 통해서 여백의 중요성을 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디자인 윤리의식 면에서 보았을 때도 의미 있는 관점인 것 같죠? 이제 그의 생활 속 깊이 파고든 디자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디자인한 커피포트, 선풍기, 헤어드라이어, 오디오, 전자계산기 등은 오늘날 수많은 세계의 미술관에 전시되어 있고 천구백구십팔 년 은퇴할 때까지 약 삼십여 년간 브라운의 수석 디자이너로서 활약하면서 그는 디자인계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에서 칠십 년대 그가 디자인한 제품군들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현대산업의 디자인의 표준을 제시하며 자신만의 디자인 철학을 구축했고 평생에 걸쳐 대량 생산 제품이 갖추어야 할 올바른 자세를 탐구하고 실현하는 그런 디자이너였습니다. 디터람스는 언젠가 자신의 디자인을 less but better, 더 적게 하지만 더 좋게를 입에 달고 살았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이 신념이죠. 미니멀한 디자인과 실용성의 견고함까지 모두 담아내고자 했던 그의 노력이 그의 디자인 철학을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그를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는 크리에이터로서 나를 부각하고자 하는 욕망을 내려놓고 덜어내니 더욱 아름답더라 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디터람스, 그는 사유하는 디자이너임에 틀림없습니다. 디터람스의 디자인이 재조명된 계기는 애플의 수석 디자이너인 조너선 아이브가 그의 디자인을 애플의 디자인의 롤모델로 꼽았으며 그의 디자인 철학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디터람스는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애플의 디자인은 당신의 디자인을 베꼈어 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아닙니다. 애플의 디자인과 제 디자인이 연결되어 있는 것은 맞지만 그것은 복제한 게 아니죠. 덜할수록 더 좋다는 제 디자인 철학을 따랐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저에 대한 극찬이라고 생각합니다. 비교해 보시니 어떠신가요? 비슷해 보이시나요? 필요 없는 것은 없애고 필요한 것에만 집중하는 애플은 현재 잡스도 없고 조너선 아이브마저 이제 애플을 떠나기로 했지만 애플은 여전히 가장 훌륭하게 디터람스의 유산을 재창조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애플의 매력은 얼마나 필요 없는 걸 없애고 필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느냐에서 나오기 때문이죠. 가장 적은 표현으로 모든 것을 이야기한다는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편안함을 주는 것이 혁신의 핵심적 이면이 아닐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에서 보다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